저 회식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세, 해요. 가면 노래방을 가세요. 술 이렇게 한잔 하시면 나미의 슬픈 인연을 그렇게 이삼십 분 연달아 계속 부르세요.
마지막에는?
아, 슬픈 인연을 연달아.
이삼십 분을 연달아?
달콤했었지.
수많았던 시간 앞에서. 그 노래잖아.
아, 진짜 듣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. 계속 하시고.
너무, 너무 많이 하니까.
스무 번씩 부르면 그렇지.
그 한 맺힌 슬픈 인연을 이 자리에서 좀 들어볼 수 있을까 싶네요.
제가 또 노래 부르다가 이렇게 여러 기획사에 러브콜 올까봐 참 부담스럽네요.
아, 저런 스타일이구나.
자! 거기서 일어나서.
그 수많았던 추억 속에서.
야, 이거를 이삼십 분간 계속 부른다.
회식 자리에서.
두 마음을 우린 어떻게
하이라이트, 하이라이트.
창피해. 그러나 그 시절에 너를 또 만나서 사랑할 수 있을까?
아니, 이거를 이십 분씩 불러요, 이래.
아, 처음 만.